오늘 우리가 수업 시간에 오늘 진도를 뭘 배울 거냐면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그 다음에 도함수라는 거 두 개를 배울 거야. 자, 제일 처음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을 볼게요. 이 부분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근데 단어의 뜻을 잘 알고 있어야 돼. 자, 얘들아, 미분 가능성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아, 미분이 가능하면? 자, 미분이 가능하면 미분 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거야. 근데 어떨 때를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면 우리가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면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 배우려는 건 뭐냐면 사실 이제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인 에프프라임에이에 대해서는 이미 배웠잖아. 그러니까 에프프라임에이를 다시 배우는 게 아니라 자, 아, 이런. 자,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여기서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우리가 첫 시간에 에프프라임에이에 대해서 배울 때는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는 그리, 그래프만 내가 그려줬었어. 근데 에프프라임에이 자체가 뭘로 정의하냐면 극한을 이용해서 정의하거든. 그래서 얘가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정의를 하잖아. 그래서 얘가 함수의 극한을 에프프라임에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림에 따라서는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 기울기의 극한 에프프라임에이라는 게 존재하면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고 에프프라임에이가 존재하지 않으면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그림을 계속 이렇게 완만한 곡선으로 그래프를 그렸었잖아. 그러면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의 극한을 찾을 때 얘가 A 쪽으로 점점 다가가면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는 계속 이 점에서의 접선에 수렴했었어. 그런데 그래프가 잡아 x가 a인 점에서 이렇게 완만한 곡선이 부드러운 곡선이 아니라 이렇게 뾰족하게 그림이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 이때 이렇게 생긴 에프프라임에이를 한번 찾아보자. 함수의 극한은 우극한이랑 좌극한이 같을 때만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거든. 자, 그래서 얘 극한값을 한번 찾아볼게. 자, 얘를 우극한이랑 좌극한으로 나눠서 찾을 건데 우극한을 먼저 찾아볼게. 자, h가 영보다 큰 수에서 영에 가까워진대. 자, a가 영보다, 아, a랜다. H가 영보다 큰 수에서 영에 가까워져. 자, 그럼 a 플러스 h는 h가 영으로 가니까 a로 갈 거야. 근데 h가 영보다 큰 수면 a 플러스 h는 a보다 클까 작을까? 얘가 영보다 크니까 이쪽이 더 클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h가 이쪽에 있어. H가 영으로 가면 a 플러스 h라는 이 점은 a 쪽으로 점점점 다가가게 돼. 자, 그러면 이때 a라는 점과 a 플러스 h라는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는 이런 식으로 돼서 이쪽으로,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지. 이렇게. 그래서 x가 a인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에 수렴하게 돼. 그래서 얘의 극한값은 요 그림의 기울기야. 자, 이번에는 얘를 볼게. 얘는 h가 영보다 작은 수에서 h로 가고 있대. 자, 그러면 h가 영보다 작은 수야, 지금. 음수야. 그럼 a 플러스 h랑 a는 누가 커? 얘가 음수니까 a가 커. 그래서 이 경우에 a 플러스 h는 여기에 있어. 그럼 h가 영으로 가면 얘가 a 쪽으로 점점점 다가갈 거거든? 자, 그러면 두 점을 이은 선분의 기울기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봐, 파란 색깔이 어떻게 오고 있냐면 이렇게 와서 이 부분에서 접선에 수렴하게 돼. 그래서 이때 극한은 얘의 기울기가 돼. 그래서 두 개 기울기가 두 개가 어때? 다르지. 그래서 얘네는 같아지지 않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고 에프 프라임 에이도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자, 봐. 그래프가 어이 윤씨 잘 봐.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완, 부드러운 모양의 곡선이면 x의 값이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에프 프라임 에이가 항상 존재하게 돼. 근데 지금 방금 그래프를 그린 것처럼 그래프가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야. 그럼 x의 값이 a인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왜냐면 f prime 접선을 사실 그릴 수도 없고 뾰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접선 모양이 아니야. 접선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생겼을 때 접선이라고 하거든. 그리고 에프 프라임 에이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여기서 에프 프라임 에이라는 거는 이렇게 생긴 함수의 극한을 에프 프라임 에이라고 하는데 우극한과 좌극한이 달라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에프 프라임 에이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F prime, 에프 프라임 에이가 존재하지 않는 거는 사실 이제 다른 경우도 하나 더 있는데, 자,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렸어. 근데 함수의 그래프가 x가 a인 점에서 끊어져 있어. 만약에 이렇게.
그러면 얘도 f'a 우극한과 좌극한 찾아야 되잖아. F, a 플러스 h가 여기 있어서 이 점이 이쪽에서 일로 점점점 다가오면 기울기의 극한을 이렇게 찾게 되겠지. 그 다음에 a 플러스 h가 만약 여기 있어. 좌극한. 그러면 이쪽에서 다가오게 되면 기울기의 극한은 이런 식으로 찾겠지. 그럼 이게 끊어져 있으면 얘네 두 개가 같아지지 않아. 그리고 끊어져 있을 때는 사실 그림이 f'a 자체가 h가 영으로 갈 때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인데 지금 여기 색칠되어 있지. 그럼 원래 이거의 기울기를 찾는다면 a 플러스 h랑 에프에이는 이 점이거든. 그러면 실제로 그림상에서는 얘가 이쪽으로 다가가고 있는데 이 식을 찾을 땐 이렇게 찾아야 되는 일이 생겨. 이렇게. 그래서 끊어져 있을 때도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이제 얘를 정리하면, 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f'a의 값이 존재하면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x는 a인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기로 했어. 그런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프가 x는 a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그려져 있거나 그래프가 x는 a에서 끊어져 있거나 하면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요. f'a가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미분 가능성은 그래프를 보고 찾는다면 뾰족한 점이나 불연속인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책에 정리가 되어 있어요. 뾰족하면 불, 미분이 불가능하고 그래프가 끊어져 있어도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미분이 가능한 건 어떤 거냐면 그래프가 이어져 있으면서 연속이면서 그래프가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만 미분계수가 존재하고 그 경우에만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이에요. 하지만 연속인 건 항상 미분 가능인 건 아니야. 뾰족하면 미분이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문제를 두 개만 풀고 도함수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육 번을 보면 다음 함수 x는 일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 지금 푸는 방법이랑 나중에 도함수를 배웠을 때의 방법은 약간 달라. 근데 지금은 미분 계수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일단 이 번을 한번 보자. 자, 이 번을 보면 x는 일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 조사하시오 라고 했는데 연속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조사하지?
자, x는 일에서 그래프가 연속이 되려면 일로 갈 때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전부 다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자, 그래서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우극한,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좌극한, x가 일일 때의 함수값, 이렇게 세 개를 찾아볼게요. 자, x가 일로 갈 때 우극한을 찾고 싶어. 그러면 x가 일보다는 큰 수잖아. x가 일보다 크면 두 개 중에 어떤 식을 써야 돼?
예.
위에 있는 식을 적어야겠지. 그럼 여기 x자리에 일, 일 대입하면 답이 몇이 돼? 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은 수에서 일로 갈 때는 x가 일보다 작으니까 밑에 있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써야겠지? 자, 여기 일 대입하면
이,
이냐? 자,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극한 여기 등, 아, x가 일일 때 함수값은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이라 이가 됐죠? 세 개가 다 같으니까 연속이에요. 자, 그 다음에 미분 가능성은 얘는 이제 우리가 최근에 계속 배웠던 거라. 자, 미분 가능성은 뭘 찾아야 되냐면 에프 프라임 일을 찾아야 되는데 에프 프라임 일은 h가 영으로 갈 때 뭐 분의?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의 극한인데, 내가 여기서 지금 에프 프라임 일이라고 쓰지 않은 이유는 그게 지금 존재하지 않는지 아직 모르잖아. 그래서 안 쓴 거야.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긴 함수의 극한을 찾아야 하는데, 지금 보면 x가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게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 식이 다르거든? 그래서 얘도 어쨌거나 우극한, 좌극한 나눠서 생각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 제일 처음에 h가 영보다 큰 수에서 영으로 가고 있대. 그럼 h가 영보다 크면 일 플러스 h는 일보다 어때?
영어,
h가 양수야. 그러면 얘는 사실 안 들려. 니네 얘기하는 게 h가 양수면 일 플러스 h는 일보다 크지? 그래서 얘가 일보다 크니까 이 식을 쓸 거야. 이 식. 자, 그래서 에프 일 플러스 h는 이 식을 쓰니까 일 플러스 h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h. 에프 일은 일 대입하면 이였죠? 그 다음에 얘는 자, h가 영보다 작은 수에서 영으로 가면 h가 음수인 거거든? 자, h가 음수면 일 플러스 h는 일보다 클까 작을까?
저거,
작겠지? 그럼 얘가 일보다 작으니까 이 식을 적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에프 일 플러스 h는 여기 일 플러스 h 대입한 삼 곱하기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일은 여전히 이고. 그 다음에 이 극한을 그냥 나눠서 찾아보는 거야. 맨 위에 있는 거 극한 찾고 싶으면 식 전부 다 어떻게?
전,
어, 전개해서 계산해요. 얘 계산하면 그냥 한 번에 써볼게. h제곱. 그럼 이게 이 에이치랑 h 더하면 삼 에이치. 상수항 일, 일, 이 계산하면 없어지지? 자, 그 다음에 얘가 약분하면 뭐가 남아? h 플러스 삼이 남아서 답이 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도 계산을 한번 해보자.
얘는 이렇게 전개하면 삼의 이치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 없어지지. 맞아? 자, 근데 약분하면 몇이야? 어, 삼이네. 이 두 개가 어때? 같죠? 그러면 에프 프라임 일이 존재하고요. 에프 프라임 일이 존재하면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함수는 x는 일에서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쪽에 다음 쪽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문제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불연속인 값, 미분 가능하지 않은 x값을 찾으라고 했어요. 자, 일단 불연속인 거는 그림이 끊어져 있으면 불연속이야, 얘들아. 그래서 보면 이렇게 가다가 여기 끊어져 있지? 점 찍었지? 그래서 불연속인 점은 어디냐면 x가 일이네, x가 삼이네, 이렇게가 불연속이지. 맞아요? 그래서 불연속인 건 x가 일인 점, x가 삼인 점. 자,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아까 뭐라고 했냐면 그래프가 뾰족하거나 불연속이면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어. 그래서 일 번에서 찾은 x가 일, x가 삼인 거 미분이 불가능하고요. 자, 봐. 이런 부분은 완만한 곡선이기 때문에 다 미분이 가능한 거야. 미분계수가 존재하고. 이런 부분도 x의 값이 일 점 몇이야. 그럼 여기 미분계수 존재해? 그 다음에 이런 부분도 아까 직선이면 미분계수 찾으면 그냥 얘 기울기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런 부분 다 미분계수가 존재하는데 그림이 이렇게 내려갔다 뾰족하게 되는 요 부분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까 왼쪽에서 기울기 찾은 거랑 오른쪽에서 기울기 찾은 게 달랐지. 그래서 x가 이인 점도 미분이 불가능합니다.